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백의 일부를 잡아서는 안 되고 전체를 잡아야 되고요. 패가 돼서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백 전체를 잡기 위해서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? 흑의 제일 가면 이 자리를 붙이고 싶은 곳인데요. 하지만 백은 이 자리를 젖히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끊어보지만은 백이 젖히게 되면은 결국 흑이 백 한 점을 따내서 패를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에 붙이는 수는 실패가 되는데요. 네, 그래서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에 치중하는 수가 되겠습니다. 백도 넣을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흑은 먹어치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흑 두 점을 따냈을 때가 문제인데요. 이때 흑이 이곳을 먹어치기가 쉬운데요. 이렇게 되면 백은 흑 한 점을 따내지 않고 네, 이 자리에 두게 됩니다. 네, 흑은 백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백이 자리에 내려서게 되면 오른쪽 백이 살아가는데요. 하지만 여기서는 흑이 오 번 자리에 먹어치기 전에 네, 먼저 이 자리에 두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백 있는 수는 흑이 먹어치는 게 선수가 돼서 백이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젖히게 돼서 백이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. 네, 백이 육 번 자리에 있지 않고 네, 이 자리를 이어가는 수는 네, 흑이 잘 찍게 돼서 결국 백 전체는 잡히게 되겠습니다.